안녕하세요. 제일 악마TV예요. 오늘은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 노말레벨 깨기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 노말레벨 깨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빨리 깨고 노말레벨 클리어해서 어느 엠블럼 얻으려고요. 아, 빨리 누구가 좋아하는데요? 왜 안 들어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아, 언제 들어오는 거죠 도대체? 빨리 들어와야 좋은데요. 아, 모르겠습니다. 언제 들어오는 건지요. 아, 빨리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아, 사람도 언제 들어오는 거지요? 일단 그냥 사람들 많은 방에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사람들이 좀 안 들어오니까요. 아, 어디 있는 거죠? 아, 이거, 아, 어디 있는 거죠? 에피소드 제로, 아, 여기 있는데요. 아, 이건 레벨 제한이 있습니다. 에피소드 제로. 아, 빨리 찾고 싶은데요. 아, 이건 뭐죠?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 그냥 다 레벨 90인데요. 아, 레벨 89도 있네요, 여기. 아, 추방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좋았습니다. 이 방에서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건 바로 스킵해주고요. 아, 거의 웬만하면 스토리는 그러면 거의 직업 오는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좀비들이 진격했습니다.
뭐죠? 아, 잘못 스킵했어요. 일단 그냥 벌써 도착한 줄 몰랐습니다. 아, 이거 이지보다 점수 훨씬 많이 받습니다. 이게 이지는 몇천 점 못 받습니다. 근데 노멀이어가지고 벌써 2만 점 받았습니다. 아, 이거 아, 이 던질까 말까 노래 부릅니다. 그 토키토님이요? 아, 뭐죠? 아, 뭐요? 아, 세 명이 다 같이 부상 입었습니다. 아, 일단 다 구해줬습니다. 많은 사람들요. 보안장치 부수됩니다. 그 메딕은 벌써 진짜 직업으로 변했습니다. 메딕은 제일 먼저 진짜 직업으로 변하기 때문에요. 모든 직업들 중에서요. 아, 진짜 좀비한테 달 뻔했는데 안 닿았습니다. 일단 저는 버튼을 눌러줬고요. 그래서 또 날씬 연구원 좀비들이 진격합니다. 아, 뮤직가님 이제 안 왔습니다. 그냥 저는 그냥 여기 있겠습니다. 3, 2, 1. 아, 빨리 3, 2, 1. 네. 아, 뭐죠? 아, 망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아, 빨리 풀었습니다.
아, 망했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아, 무슨 일이야? 세 명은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3, 2, 1. 좋았습니다. 아, 왜 이래요 이거? 아, 시간이 없다니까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잘못 들어오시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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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좋았습니다. 누군가가 들어갔습니다. 네. 스테이지 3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이런 데서 열었다 닫혔다 하는 고장난 문이 나옵니다. 이렇게요? 아, 맞습니다. 토끼님 무슨 입었습니다. 네. 아, 빨리 가야 돼. 아, 아니에요. 다칠 수 있는 다행이에요. 아, 이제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다시 문이 열립니다. 이제 문이 열렸고요. 그럼 저는 잠시만 같이 들어갔고요. 아, 빨리 돼야 되는데요. 3, 2, 1. 아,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그럼 문이 닫혔다고요? 저는 다시 열립니다. 여기서도 좀비를 진격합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이거는 돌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백호테크가 진짜 직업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요. 이제 뿅망치 많은 데서요. 아, 득템했습니다. 곽정이 뿅망치래요. 그래서 이제 백호테크도 진짜 직업이 됐습니다. 한번 보자. 아, 진짜 백호테크입니다. 뮤직가는요. 잠깐 일단 아, 진짜 백호테크 득템입니다. 일단 빨리 뛰고 끝내야 됩니다. 스테이지 4가 시작됩니다. 이제 반이 또 진짜 직업을 득템했습니다. 아, 여기는 실험실 같은데 이제 여기부터 본관에 숨겨진 지하입니다. 아, 망했습니다. 부상이 맞습니다. 다 때려줄 것 같다. 이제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매님 두 번 죽었습니다. 남은 보안장치가 3개입니다. 남은 보안장치 2개입니다.
여기 보안장치 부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망했습니다. 부상 입었습니다. 아, 어떻게 이것까지 뒤통수 때리는 것처럼 됩니다. 무한장치 뒤통수도 좀비 뒤통수 때리는 것처럼 됩니다. 이제 메딕 세 번째 죽음입니다. 이제 오, 좋았습니다. 이제 정예슬이 아처 얻습니다. 이제 아처가 펼 수 있고, 이건 또 2스테이지부터 6스테이지까지의 물러오는 좀비 처치하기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스테이지 1, 2, 3, 5, 6 스테이지에서는 그냥 여러가지 좀비 다 있는데요. 이건 아예 그냥 꼬마 액체 좀비들밖에 없기 때문에 제일 어려운 겁니다. 그게 액체 좀비들이 너무 다 폭발하니까 좀 액체 좀비한테 가까이 있으면 죽기 때문, 부상상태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 모든 몰론 좀비 처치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겁니다. 좋았습니다. 그래도 깼습니다. 스테이지 5가 시작됩니다. 방장 뭐 하는 거죠? 방장 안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방장 설마 움직이겠죠? 방장이죠? 이제 아처도 확실히 진짜 아처입니다. 이제 아까 정예슬이 아처 얻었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백어테크가 좀 셉니다. 이제 원래는 백어테크보다 체험이 더 세지만 이런 데서는 약간 백어테크가 더 좋다는 느낌도 진짜 듭니다. 체험에는 보다 백어테크가 훨씬 빨리 되기 때문에요. 되고 또 백어테크는 체험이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저는 체험에는 좋아하기 때문에 체험에는 쓰고 있는 겁니다. 또 뒤에서는 좀 체험맨이 좀 좋기 때문에요. 제발 움직이면 안 돼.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좀비를 진격했고요. 아! 3명이 부상 입었습니다. 전 이쪽 가겠습니다. 좀비들 만나지만요, 그래도 이쪽이 좀 더 빠르기 때문에요. 아, 망했습니다. 메딕도 부상 입었습니다. 아, 살려달라고 합니다. 그 방장님이요. 아처님이요. 아, 무슨 일이에요? 아, 좀비들 때문에. 나도 좀비들 있는 지나가다가 다같이 도전하고 나왔습니다. 또 뭐예요? 다 구해주네, 다시요? 좋습니다. 이제 문이 열렸습니다. 아, 근데 도착지점 언제 나오는 거냐? 저 여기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여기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좋았습니다. 여기 도착 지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아니, 됐습니다. 누가 도착 지점에 갔습니다. 이제 김준호가 fireman 얻습니다. 그래서 이제 fireman도 진짜 fireman 되고 이제 나만 던지는 거고 나머지는 다 진짜 직업입니다. 아, 진짜 건데 일단 진짜 나만 던지는 겁니다. fireman도 이제 진짜 fireman이 됐기 때문에요. 제발 빨리 좀비들 다 죽이면 좋겠습니다. 제발 이게 끝이면 좋겠는데요. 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아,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 아, 빨리. 좋았습니다. 이제 스테이지 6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이제 본과 중엔 제한은 끝나고 이제 보안 장치하고 그런 거 다 끝나고 이제 대신에 상자들이 납니다. 이제 보안 장치 대신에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저도 진짜 직업을 쓰게 됩니다. 여기 그 물려는 좀 첫째가 거기서, 아, 그냥 거기서 일단 이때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광기 좀비하고 또 이 경비원 좀비 등장인데 이건 이름을 모릅니다. 이건 이걸 부수면 그냥 바로 가게 됩니다. 빨리 공수를 죽여야 되는데요. 망했습니다. 광기 좀비 나왔습니다. 또 여기서 에피소드 1보다 광기 좀비가 더 셉니다. 진짜 에피소드 1보다요. 아, 망했습니다. 부수면 없습니다. 저요. 아, 여기서 파이어맨 약합니다. 저는 또 7스테이지에서 원래 그 직업으로 강해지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때 원래 직업이 되기 때문에요. 지금은 아직 좀 모든 직업들이 다 평소 원래 쓰는 것도 약합니다. 내가 에피소드 제로 내가 스토리 봤기 때문에 다 압니다. 그 하는 거하고 다 봤기 때문에요. 오, 좋았습니다. 아, 망했습니다. 아, 나 빨리 여기 도착하고 싶은데요. 아, 안 돼! 아, 좋았습니다. 아, 이제 남동진이 마지막으로 체험에 넣었습니다. 아, 근데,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진짜 체험이 됩니다. 아, 남동진 여기 밑에 웃깁니다.
이거 잘하면 클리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잘하고 있기 때문에요. 잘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 사람들도 다 한 89레벨, 90레벨 다 되기 때문에요. 잘하는 사람이 맞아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잘하고요. 아, 망했습니다. 상태가 되었고 방금 아직 체험을 왜 이렇게 늦게 주는 이유가 아직 원래 체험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여기서 스테이지에서 이제 모든 직업이 다 강해지게 됩니다. 계속 원래 직업이 되는 겁니다. 아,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세집니다. 아, 다 이렇게 막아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이제 불타오르고 나면 좀비를 진격합니다. 몰려오냐 계속 이건 몰려온 좀비들 다 모두 처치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서도 강한 좀비들이 많이 오는데 액체 좀비는 처음에 한두 때문에 다 죽습니다. 아, 초반에 때문에 다 죽는데 당연히 체험에는 또 강한데 체험에는 때리면 당연히 죽습니다.
아, 제발 이거 못 깰 수 있는 것 같은 잠깐만요 이거. 아, 어려워서요. 강화 좀비 너무 많이 지금 계속. 자, 제발 제발 깨야 되는데요. 아, 제발. 아, 제발 10초만. 좋았습니다. 다 깼습니다. 아, 이제 날이 좀 있으면 밝아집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지 8 됩니다. 아, 또 좀비들이 계속 갑니다. 어? 이거 뭐죠? 해드립니다. 그래서 또 뭐가 튀어나왔는데요. 아, 정동석입니다. 근데 정동석이 아까 그거 뭐 거기 갇혀 있으면서 그거 뭐 주사 같은 걸 맞아가지고 퍼스트 블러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퍼스트 블러드로 변했습니다. 아, 빨리 없애야 되는데요. 어떻게 되는 거지요? 아, 어떡해요. 정동석이요. 아, 이제 이렇게 빨리 계속 때리겠어요. 정동석이요. 퍼스트 블러드요. 아, 일단 어디서 나왔다는 거지? 퍼스트 블러드요? 아, 여기 있습니다. 아, 또 뭐죠? 아, 어제 또 여기 나타났습니다. 뭐죠? 아, 여기도 있습니다. 어디에 나타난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다 직업들 다 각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자기 직업을 찾아냅니다. 여기 정쟁이 많이 써서 붙어요. 아, 뭐죠? 아, 또 직업, 아, 여기 있습니다. 제 직업요. 아, 또 직업 어디 간 거죠? 어디 있는 거죠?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재밌어요, 진짜 이거. 지금 계속 정동석의 직업 딴 데로 다 보내버려가지고 직업 찾고 그런 거요? 일단 여기 튀면 저 찾고요. 좋았습니다. 전우수 죽었습니다. 다행이요. 아, 원래도 좋았는데 전우수 결국 부상 상태가 돼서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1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다행히 또 이거 노멀 레벨은 깨가지고 이제 업적을 얻게 됩니다. 아니요. 무슨 일이죠?
남주인의 곽준영은 달려갑니다. 근데 창문 멀어요. 아, 근데요? 학교가 이렇게 좀비도 엄청 많이 모이게 됩니다. 여기요. 아, 광준비 강아지 엄청 많이 모였습니다. 여기요. 아, 학교가 망했습니다. 이제 에피소드 1에서 계속 계속 됩니다. 오, 좋았습니다. 경험치하고 미네랄 엄청 얻었습니다. 오, 좋았습니다. 이제 이까지 얻었고요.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